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을 회복하고 코스닥도 급등을 했습니다. 이 원인 행위가 내란이다 보니까, 어, 그, 이 사안이 매우 중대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군사반란죄도 어, 파면 이후에는 군사반란을 비롯한 많은 범죄에 대해서 어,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이해관계자들이 지금 현재도 증인만 해도 오백 명이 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연루된 사람들은 다 수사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그에 따른 파급이 워낙 크다 보니까 형사재판에 미칠 영향 등을 고려해서 헌재가 오래 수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늦어진 게 아닌가 하고 선회를 어, 합니다. 어, 그동안 헌재에서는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. 재판관님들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이번 선고 결과에 대해서 어, 각종 썰 오 대 삼, 사 대 사 각종 썰과 추측이 난무합니다만 이것은 모두 추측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사월 사일에 선고기일을 잡은 것으로 보아서는, 어, 만장일치로, 어, 당연히, 어, 인용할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.